엘리트 음악교육 서울대 서정팀이 만드는 신기한 음악나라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얘기를 같이 해볼까요, 선생님?
오늘은 극음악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싶습니다. 자, 극과 음악이 함께 있는 형태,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사람들한테는 좀 더 흥미로웠겠죠. 음악이라고 하는 거는 소리이기 때문에 뭔가 형태로 남지 않는데 이런 것들이 스토리와 함께 만나게 되면서 훨씬 더 큰 힘을 발휘했던 그런 음악이 서양 음악에 있나요?
네. 서양음악에 있죠.
네, 뭐가 있나요?
서양음악의 극음악의 대표적인 장르 그러면 오페라가 있죠.
오페라? <laughs> 이건가요?
오페라? 네, 그렇죠.
네.
오늘날에는 사람들이 뭐 영화도 보고 뭐 드라마도 보고 하지만 당시에는 그런 게 없었을 거고 오페라가 사람들한테 당시 얼마나 재밌었을까 하는 거는 충분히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문화생활을 하는 거였나요?
그렇죠. 문화생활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영화를 보거나 공연을 보러 가듯이 이들이 즐길 수 있는 장르는 오페라였다.
네. 네. 그렇죠.
이런 거예요.
아주 큰 공연 형태의 그런 문화생활인 거죠.
어, 근데요, 선생님. 오페라는 굉장히 규모가 컸을 거고, 등장인물도 많고, 무대 장치도 필요하고, 옷도 굉장히 화려하잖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그럼 돈이 많이 들었을 텐데, 일반 서민들이 할 수 있었을까요?
아주 돈이 많이 드는 장르죠. 처음에 사실 서민들이 접근할 수 있는 장르는 아니었습니다.
네.
그래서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진짜 오페라는 돈이 많이 드는 장르예요. 무대 해야죠, 세팅해야죠, 의상도 있어야지, 노래 연습시켜야지, 그리고 가수가 한두 명 필요한 게 아니거든요.
음, 음, 음,
대본도 있어야지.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들을 후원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필요했던 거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궁정에서 많이, 예를 들면 큰 행사할 때 있잖아요. 뭐 어느 왕과 누구가 같이 결혼을 한다. 이럴 때 기념으로 뭔가 오페라를 공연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아주 상위층을 위한 그런 장르로 시작했다고 볼 수 있죠.
음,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극음악이라고 하는 게 스타트된 것이 서양음악 같은 경우는 궁정을 중심으로 해서 또는 아주 최상류층들을 중심으로 해서 시작이 됐다.
그렇죠. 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지금 국악은 어떤 것을 들 수 있을까요?
네. 음.
극음악 하면.
국악의 극음악이라고 얘기하면 여러분 대답해봐요. 국악의 극음악이 뭐가 있어요? 기대 만땅인데 지금 가만히 있는 애들 있잖아. 그지? <laughs> 그래서 판소리라고 하는 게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서양음악에서 설명한 오페라랑 반대로 판소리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소박해요. 판소리를 부르는 사람은 몇 명입니까?
몇 명 안 됐던 것 같아요. 드라마 같은 데 나오잖아요.
몇 명 안 된 게 아니라 하나야, 하나.
한 명이요?
한 명이 다 하는 거야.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얼마나 큰 힘을 발휘했나라는 걸 알 수 있는데, 한 사람이 춘향이도 하고, 월매도 하고, 변학도도 하고, 이몽룡도 하고, 방자도 하고, 이런 식으로 다 역할을 담당했던 거죠.
음, 네.
그래서, 극음악의 시작, 국악에서 극음악의 시작은 궁정이나 뭔가 최상위층이 아니라 일반 민중에서부터 시작이 된 거고, 사람들이 그런 스토리를 막 재밌게 들려주던 것들이 이제 차츰 규모가 커지는 방향으로 발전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시작은 좀 서양음악과 다르네요.
다르네요. 네, 극음악의 시작을 화려하게 했느냐, 아니면 한 사람이 시작을 해서 점점 창극이라고 하는 장르로 발전했느냐, 이 부분은 사실은 오페라랑 판소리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다른 부분이다.
네. 그렇네요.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네요.
네.
그렇다 보면 아무래도 내용도 좀 다르지 않았을까 싶은데 서양 음악의 오페라의 그런 초기 오페라들의 내용 같은 걸 보면 보통 신화 이런 거를 많이 가져다 쓰거든요.
음, 음, 네. 음, 네, 네.
그렇죠? 국악은 그러면 서민들이 막 신화 얘기를 하고 그랬을 것 같지는 않은데요.
음.
어떤가요?
네, 그래서 국악 같은 경우는 이제 동네에서 전해오는 옛날 이야기 이런 거였겠죠.
음,
할머니가 들려줬던 옛날 이야기 또는 옆 고을에 살았던 어떤 사람의 스펙타클한 인생 이야기 뭐 이런 것들이 소재가 됐을 거고 여기에 마음에 안 들었던 정부를 비판하는 어떤 풍자적인 내용도 들어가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 네. 음, 네. 아, 그건 서양 음악으로 치면 오페라 부파 같은 거군요.
네. 아, <laughs> 네.
오페라 부파라는 장르가 이제 희극 오페라가 나중에 나오게 되는데 그거는 진짜 일상생활 얘기도 하고 그다음에 약간 풍자 해학적인 요소도 들어있고 그런 것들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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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차르트 오페라 부파 같은 게 굉장히 유명한 것들이 많죠.
네.
서양 음악은 오페라 처음 시작된 시기라 하면 이제 딱 바로크부터 오페라를 우리가 얘기하기 시작하거든요. 그게 17세기예요, 선생님.
네, 저 지금 깜짝 놀랐어요.
왜요?
판소리도 17세기에 생겼거든요. 그래서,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스타트는 똑같아요. 그래서 17세기서부터 동네에서 전해오는 이야기를 재밌게 하다가 조금 더 극적인 효과를 주기 위해서 노래하는 부분들이 생기고 이러면서 판소리가 점점 길어지면서 한바탕의 이야기가 만들어진 거죠.
네. 그렇군요.
음, 네, 네,
시작하는 시기는 그래도 꽤 비슷한 편이네요. 그 오페라 그러면 우리가 이탈리아를 벌써 딱 떠올리거든요. 그죠?
네,
이탈리아에서 이제 초기 오페라들이 막 생긴 것이고 이탈리아를 중심으로 해서 다른 나라로 사실 전파됐다고 볼 수가 있는데 처음에 초기 오페라가 만들어졌던 그런 도시는 사실은 피렌체라는 도시예요. 피렌체 어디냐면 선생님 냉정과 열정 사이라는 영화 옛날 거 보셨어요?
네. 네, 그쵸. 두오모 성당?
아, 그 빨간 지붕 있는 그 성당 있잖아요.
음, 음, 음.
제가 수강생들에게 이런 얘기를 하면 아무도 냉정과 열정 사이를 모르더라고요. 저희와 세대가 다른가 봐요, 선생님.
아니, 그 책이 두 권이잖아요.
그럼요.
하나는 파란색이고요.
그럼요.
하나는 붉은색이에요.
책도 보셨군요. 그래요. 맞아.
그럼요.
영화로도 만들어지고요.
<laughs>
그 빨간 지붕 아래서 만나면 10년 후에 반드시 연인이 다시 만난대요. 굉장히 유명한 스토리인데. <laughs> 네, 어쨌든 그 도시가 바로 피렌체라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초기 오페라들이 만들어졌고, 피렌체 이제 뿐만 아니라 다른 도시들, 그러니까 뭐 로마라든지 뭐 베네치아라든지, 네, 나폴리 이런 도시들에서 이제 오페라들이 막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네.
국악에도 그런 판소리 어떤 중심지가 있나요?
네, 판소리의 중심지는 아무래도 전라도 남도 지역이라고 하는 지역인데요.
지역이? 그렇군요.
이 남도 지역의 판소리도 두 지역으로 약간 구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듣는 동편제, 서편제.
음,
그러니까 국악에는 어떤 명칭이 그 음악의 특징을 대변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동편제라고 하면 아, 동쪽 편에서 주로 즐기던 음악이다 이런 뜻이고 서편제 그러면 전라도 중에서도 서쪽 지방 쪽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두 지역으로 나눠서 각각 다른 스타일의 음악이 발전이 됩니다.
아,
그래서 동편제 이러면 동쪽은 어떤 느낌인가요?
동쪽이요?
네, 동쪽.
완전 해 뜨는 곳 뭐 이런 느낌?
그 해 뜨는 씩씩한, 꿋꿋한, 기상이 있는 이런 거고요.
네. 네. 네.
아무래도 우리가 생각할 때 서편제라고 하면 해가 지는 쪽이죠.
그렇죠.
그래서 뭔가 아련하고 뭔가 애달프고 뭔가 슬프고 이런 느낌을 갖고 있는 스타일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동편제 소리는 굉장히 씩씩하고 꿋꿋하다.
그렇군요. 음.
서편제 쪽의 소리는 좀 애달프고 슬픈 느낌이 강하다. 이런 거죠.
네.
그러니까 똑같은 춘향가를 불러도 굉장히 다른 스타일로 부르게 되는 거예요.
네.
동편제 사람은 굉장히 씩씩하게 부르고 그것들을 동쪽 사람들은 좋아했고 서쪽 사람들은 같은 판소리라도 조금 슬프게 부르는 느낌들을 더 많이 좋아했다.
그렇군요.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래서 동편제, 서편제, 그다음에 이도저도 아닌 중고제 요 정도 세 가지의 스타일이 지역별로 있었어요.
그렇군요.
네.
서양음악 같은 경우도 이탈리아도 당시 도시 국가로 돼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각 도시에 따라서 사실 스타일이 좀 다르죠. 아무래도 로마 같은 경우는 교황청에 있는 도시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성직자들도 그것을 많이 봤을 것이고, 그리고 성인들의 얘기라든지 뭐 역사적인 얘기 이런 것도 많이 담게 되고, 그다음에 베네치아 같은 경우는 이제 공공 오페라 극장이 생깁니다.
음, 음, 음,
드디어 중산층들도 티켓을 내고 이제 오페라를 보러 갈 수 있게 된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중산층들 그리고 일반 사람들이 더 좋아하는 것들은 화려한 아리아 이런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더 강조하게 되는 이런 스타일로 가게 되고요.
음,
그러니까 지역별로 서양음악도 아무래도 오페라가 조금씩 내용이 좀 다르죠.
음, 음. 네, 그러면 이탈리아 같은 경우도 로마나 피렌체, 그다음에 베네치아 이런 도시들에서 오페라가 유행을 하는데 피렌체에서는 오페라가 생겼고 네, 로마에서는 교황청이 있는 관계로 약간 스탠다드하거나 정형화된 오페라들이 많았고 네, 베네치아 쪽으로 가면서는 조금 더 낭만적이고 화려한 아리아 중심의 오페라가 많이 발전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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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정의하면 되나요?
그렇게 보실 수 있고요.
네, 네네, 네.
나폴리도 사실 굉장히 남부 지역인데 굉장히 중요한 도시입니다. 왜냐하면 바로크 말기가 되면 이제 나폴리가 이 음악의 중심이, 오페라의 중심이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오페라 부파 있잖아요.
음.
희극적인 오페라 같은 경우에 그 중심지가 사실 나폴리라는 도시라고 할 수 있어요.
네네네. 네. 음. 음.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같은 나라라고 해도 뭔가 사람들이 추구하는 성향이나 이런 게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만 해도 작지만 어쨌든 경상도와 전라도의 정서가 조금 다르잖아요.
다르죠. 네.
그죠? 그런 것처럼 이탈리아는 워낙 도시국가였기 때문에 도시를 중심으로 한 국가가 형성이 되다 보니까 이런 도시에 따른 스타일이, 음악적 스타일이 많이 달랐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대표적인 초기 오페라의 작곡가 하면 일단 뭐 카치니, 뭐 페리 이런 작곡가들을 음악사책에서 물론 처음에 중요하게 언급을 하고요.
음, 음, 음.
근데 그보다도 더 중요하게 취급되는 작곡가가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몬테베르디.
그 오페라 작곡가 중에 유명한 사람 베르디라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베르디 같은 경우는 더, 더, 더 아주 후죠. 이탈리아 오페라 작곡가인데, 낭만 시대 오페라 작곡가고, 지금 오페라의 좀 초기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취급되는 사람 하면 몬테베르디를 그래도 단연코 꼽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후, 네. 음, 음, 음. 음. 네, 그래서 뭐 몬테베르디건 베르디건 어쨌든 베르디라는 <laughs> 이름을 가진 사람은 오페라를 잘했다, <laughs> 뭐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네. 그러네요. 네. <laughs> 네.
그래서 국악에서는 송씨성을 가진 사람들이 그렇게 판소리를 잘 불렀습니다.
아, 송씨요.
네, 그래서 송씨성을 가진 송흥록서부터 시작하는 이 집안들이 대대로 판소리를 잘 불렀던 명창으로 많이 남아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네. 그렇군요.
아무래도 음악이라고 하는 거는 정서적인 면들이 강하기 때문에 뭔가 집안이나 아니면 문화나 이런 거에 영향을 되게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그 집안에서 그 대를 이어서 막 가르쳐 주기도 하고 누군가 배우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건가요?
음. 네. 네. 네, 그렇게 했죠. 자, 그러다가 아까 출발에 대해서 지금 다시 얘기했던 걸로 돌아가면, 자, 오페라 같은 경우는 궁정에서 시작돼서 중산층을 지나서 일반 서민으로 내려오는 구조를 갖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판소리 같은 경우는 반대로 서민들한테 생겨서 그다음에 중산층으로 올라가고 중인계층으로 올라가고 중인계층을 통해서 양반한테 소개가 되고 결국 궁중까지 들어가는 이런 역행의 모습을 나타내는 걸로 볼 수 있어요.
네. 음, 그렇네요. 네.
자, 그래서 판소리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서민들 위주였기 때문에 이들이 정말 적나라한 가사를 노래했죠.
네.
그래서 변강쇠가 같은 거 보면 들을 수가 없습니다.
아하. 네, <laughs> 그렇군요.
어찌 적나라한지.
좀 듣고 싶기도 해요, 쌤. 좀, 아, 네. <laughs> 네, 그렇군요.
없어졌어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이런 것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러다가 이제 양반이나 중인 계층들이 좋아하는 스토리 위주로 변질이 되게 되는데 남녀 간의 유별이나 아니면 부부 간의 정절을 지켜야 되거나 부모한테 효도를 해야 된다든지 형제 간에는 사이좋게 지내야 된다든지 나라에는 충성해야 된다 이런 식의 사상들이 들어가게 되고 이런 적나라한 가사들은 한문으로 대체되게 됩니다.
네. 네. 음, 네. 그렇군요. 네. 한문으로요.
한문으로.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판소리를 들을 때 가장 어려운 점은 가사의 뜻을 알아듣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네. 어려워요.
그래서 오페라랑 다르게 판소리는 출발은 굉장히 소박하게 출발을 해서 일반 서민적인 음악이었으나 이것들이 차츰 궁중으로 흘러가서 결국 마지막에는 흥선대원군이라고 하는 사람이 판소리를 굉장히 사랑해서 궁중에서 여는 국창대회 같은 거를 열게 되거든요.
그렇겠네요. 네. 네. 네.
나라에서 주도하는 콩쿠르 이런 걸 열어요.
아, 저 관련된 영화 같은 것도 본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네, 그래서 도리화가라고 하는 영화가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고, 여자는 부를 수 없었던 판소리를 최초로 여자가 부르게 되는 진채선이라고 하는 여류 명창이 만들어지는데, 이 여류 명창을 주었던 사람이 흥선대원군이었다.
그렇군요. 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오페라랑은 조금 다른 방식의 진행이 일어났고, 오히려 양반 계층으로 올라가면서 서민 계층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가사가 어렵게 바뀌었다.
그렇군요. 네.
이렇게 보여져요.
아, 그렇군요.
네, 네, 음, 맞아요.
굉장히 다른데요. 서양음악 같은 경우는 아까 영화 얘기를 했지만 파리넬리라는 영화가 있는데 그 영화 같은 걸 보면 정말 그 가수의 아주 환상적인 기교 같은 것이 두드러지는 그런 걸 잘 보여주는 그런 영화인데, 왜냐하면 사람들이 점점 이제 대중화 대중화 되면서 사람들은 너무 화려한 어떤 솔로 가수의 기교라든지 아름다운 목소리 이런 걸 더 좋아하게 되거든요.
네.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극적인 성격이 점점점 어려운 극의 내용, 난해한 내용이 점점점 좀 와해되고 그리고 오히려 더 화려한 그런 음악을 노래를 강조하는 이런 식의 구성으로 점점 바로크 말기로 갈수록 나아가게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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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같은 극음악이라고 하는 테마로 정 선생님과 얘기를 나눠보면 서양음악과 국악에서 나타난 양상은 조금 다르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네요.
네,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계속 집에 있어야 되는 시간이 길어지고 또 임용 공부를 하면서 힘든 시간들이 이어질 텐데 지금 제가 소개했던 도리화가라고 하는 영화라든지 또 네, 파리넬리라고 하는 영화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당시에 왜 이런 것들이 발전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시면 영화 보는데 크게 죄책감을 안 느껴도 될 것 같아요.
파리넬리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공부하고 있는 거니까요, 일종의.
네.
여러분 무엇보다도 건강 유의하시고요.
네. 네, 그래서 오늘은 극음악에 대한 얘기를 둘이서 나눠봤고요. 자, 다음에도 또 어떤 테마로 둘이서 얘기를 나누게 될지 기대됩니다. 여러분도 기대해 주시면 좋겠어요.
기대해 주세요.